서극의 평양시 대성구역 려명유치원에는 바둑을 잘하여 꼬마 바둑 명수로 불리우는 어린이가 있다고 합니다. 나이는 여섯 살. 가을철 평양시 어린이 바둑 경기와 전국 어린이 바둑 경기들에서 일 등을 한 성영록 어린이입니다.
저거는 사람이야. 저거는 물고기야. 나는 유치원 생활이 정말 재미납니다.
영록이는 유치원에서 우리말과 셈세기, 노래와 춤을 배우며 과외 시간에 소예와 바둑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람 홍색 깃발 창공 높이 날릴지.
우리 영록 어린이는 북글을 배우기 시작한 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둑을 해서인지 머리가 남달리 청명해서 먼저 시작한 어린이들보다 육 개월 오간에 바른체, 반흘림체, 흘림체, 붉은 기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서체들을 다 습득했습니다. 이런 붓글씨 자랑을 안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우 씨님께 붓글씨 작품집 사랑의 젖줄기를 올려 기쁨을 드렸습니다.
소예가 재미나요?
예.
바둑과 소예 중에 어느 게 더 재미나나요?
바둑이 더 재미납니다.
영록이는 담임 선생님인 김수련 교양원에게서 다섯 살 때부터 바둑을 배웠다고 합니다.
우리 영록 어린이는 처음에 유치원에 붙들어올 때 성격이 너무 껑하고 남에게 곁을 주지 않아서 부모들이 바둑을 시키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영록 어린이의 유치원 생활을 놓고 보니 남달리 기억력과 상상력이 풍부한 어린이여서 바둑을 배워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둑을 한 다음부터는 경기에서 이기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또 기쁨으로 해서 성격이 활달해지고 이젠 동네에서 성격이 좋고 락천가라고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록 어린이가 경기를 진행할 때 보면 다른 어린이들과 달리 경기 분석 능력이 확실히 높습니다. 이긴 경기를 놓고도 다른 어린이가 무엇을 잘못해서 자기가 이겼으며 또 진 경기에서는 자기가 무엇을 잘못해서 지었는가 원인 분석을 정확히 합니다.
바둑을 두는 모습을 보면 마치 여섯 살이 아니라 어른처럼 보입니다.
바둑 경기에서 이길 때 막 사기 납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영록이는 놀이를 하다가도 알고 싶은 문제가 생기면 꼭 선생님에게 물어봐서 알고 넘어간다고 합니다.
영록 어린이는 호기심이 많습니다. 하나를 배워주면 그것이 왜 그렇게 되는가 마지막까지 파고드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둑을 배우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부모들도 바둑 애호가가 되었습니다.
영록이 오늘 바둑 시간에 무엇을 배웠나요?
영록이는 선생님이 그날 배워준 내용을 저녁마다 어머니에게 꼭꼭 설명하고 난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럼 한번 나보자요. 우리 영록이는 집에서 혼자서 놀다가도 자체로 바둑 공부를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돌아와 보면 자체로 숙제를 다 해가지고서는 저에게 리해도 시키고 고묘를 마치고 자는 것이 하나의 습관으로 되었습니다. 평양시 가을철 바둑 경기에서 일 등을 하게 된 때부터는 서예 공부와 우리말 공부, 피아노 공부까지 다 잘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었습니다. 바둑을 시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얼른 하고 파도 받아요.
집에서 영록이의 바둑 상대는 아버지라고 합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연구사로 사업하고 있는 영록이 아버지는 아들의 바둑 공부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록에게 바둑을 배워준 선생님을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 영록이가 동네 어른들과 바둑 경기를 해서 이기는 정도로 상당히 발전하였습니다. 나도 저녁마다 영록이와 바둑 경기를 한 차례씩 하는 것이 일과로 되었습니다.
오늘 아버지와 영록 어린이와의 바둑 경기에서는 영록 어린이가 이겼습니다.
아버지, 내가 이겼어요.
역시 유치원 교육과 가정교육에 밀접한 연관은 좋은 결과를 낳게 합니다. 꼬마 바둑명수 성영록. 그의 꿈은 과연 무엇인지.
나는 앞으로 커서 아버지처럼 박사가 되겠습니다.